팰리세이드 무선 충전기를 사용할 때 지금 만지고 있는 저게 제일 편하게 쓸 수 있는데 이게 자꾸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떨어진 걸 한번 보완해보자 해서 제 명함 케이스를 잘라서 저렇게 길게 해놨거든요. 그 길게 해놓은 걸 가지고 양면 테이프를 발라서 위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위아래로 붙여주면 좀 더 오래 붙어 있지 않을까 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집에 누구나 가지고 있는 쓰리엠 양면 테이프 가지고 붙여주시고요. 또 위에 꺾이는 부분에 하나 더 붙여주시면 돼요. 저 명함 케이스 잘랐는데 그냥 칼로 잘라도 되고 가위로 잘라도 되고요. 그리고 테두리도 뾰족한 거 잘라주시고, 이게 다예요. 뭐 잘 맞는지 한번 보고 일단 차에 가서 붙여볼게요.
잠시 후.
차로 왔고요. 제가 제일 보기 편했던 자리에다가 붙여보려고 해요. 항상 저쪽에다 붙였는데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위와 아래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붙이고요. 그 위에다가 기존에 붙였던 방식으로 붙이는 게 아니라 순간접착제로 해서 저 플라스틱과 무선 충전기에 기본이 되는 플라스틱에다가 순간접착제를 붙일 거예요.
뒤에 위치도 한번 해보고, 지금 와이퍼 작동이랑 해서 걸린 부분이 있는지 한번 보고 좀 더 위치를 더 높게 잡고 있는 거거든요. 간섭 없게 하기 위해서 위치를 잡고 이제 어느 정도 위치가 파악됐다 싶으면 순간접착제를 발라야죠. 차에서 순간접착제 바를 때 튀면 엄청 곤란해지니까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. 밑에다 준비해놓고, 순간접착제를 두껍게 바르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얇게 빠르게 도포를 하고, 그리고 아까 붙여놨던 플라스틱에다가 붙여주면 됩니다. 사실 쓰리디 프린터가 있다면 저 플라스틱 대신해서 끼울 수 있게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일이죠. 간편하게 사용하려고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잘 붙여주시고 이러면 끝이 나겠죠?
잠시 후.
완료가 되었습니다. 고정해놓고 잘 쓰면 되겠죠? 생애 첫 유튜브 촬영 및 편집을 해봤는데요. 창피하네요. <laughs> 끝.